마귀는 한마디로 도적이요 강도다. 이 악한 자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도적질하고 속이고 빼앗고 강탈하니 너희가 완전히 멸망당할 때까지 자신의 일을 쉬지 않는다. 마귀는 네 앞에 매력적인 대상 곧 정욕에 쉽게 굴복하는 내 에고를 자극하는 이성, 쾌락, 돈, 인기 등을 두고 내 시선을 돌리거나 내 눈을 가린 후 혹은 양의 탈을 쓴 채 본격적으로 강도짓을 시작하니 내 마음과 소중한 시간을 빼앗고 내 기억과 지식과 지혜를 훔치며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과 열심과 열정과 충성심과 경외심을 차례차례 도적질하고 내 건강은 물론 내 재물과 가족과 친구와 인맥과 직업과 지위와 힘과 명성을 송두리째 강탈한다. 정신을 차리라, 깨어라. 지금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고 있다. 어리석은 자는 다 강탈당하고 빈털터리가 되었는데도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니 이는 그의 눈이 멀었다는 증거다. 진실로 이르노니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님께 주목하는 자, 주님께 그 마음을 온전히 의탁한 자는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맛보심은 죽음을 두려워하여 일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자들을 놓아주시려 함이니 이로써 우리가 그 피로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과연 주님의 오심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이다. 마귀는 지금도 충혈된 눈으로 호시탐탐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와 평안을 앗아가려 하나 우리는 이미 주님께 영과 혼과 육을 다 의탁하여 싸우고 주님께서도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오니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도 우리의 마음을 의탁합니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도 맡겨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억과 지식과 지혜를 지켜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를 향한 첫사랑과 열심과 열정과 충성심과 경외심을 간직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않게 하시는 주님, 이제 무릎 꿇고 비오니 우리의 간절한 소망대로 대한민국 땅을 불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옵소서. 아멘. 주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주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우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주여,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오늘 밤도 평안한 잠, 단잠을 허락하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라. 우리의 모든 것을 앗아가려 하는 마귀야, 너 도적아 강도야! 우리 집에서, 우리 교회에서, 우리 직장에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당장 떠나라. 네 모든 계략과 도모는 다 드러났고 네 불의가 온 국민의 눈에 숨길 수 없게 되었다. 너 대한민국 땅을 강탈하는 자야! 네 모든 진과 요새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파쇄되었다.
대한민국 땅을 덮고 있는 악령들아, 어둠의 영들아, 위선의 영, 강도의 영, 도적의 영들아, 예수님께서 너희를 구시노라. 즉시 사라져라. 너희를 저주하노라. 당장 소멸되어라. 예수님의 피를 뿌리노라. 지금 너가 없어져라. 아버지, 예수님의 피로 이 땅을 다시 한번 덮어주옵소서. 성령의 불벽을 겹겹이 만들어 대한민국을 지켜주옵소서. 죽고 사는 것이 오직 아버지의 손안에 달렸으니 우리 악함과 미련함을 보지 마옵시고 아버지 거룩한 이름과 예수님의 흘리신 피를 기억하옵소서. 우리가 할 일은 우리의 죄악과 미련함을 회개하고 두 손 높이 들고 아버지께 돌이키는 것밖에 없사오니 다시 한번 기회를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구드렸사오니 이 기도가 꼭 상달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나이다. 항상 우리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내 민족의 생사를 가르는 운명의 날들이 이미 시작되었다. 내가 지금껏 시내 어귀에서, 광장에서, 그리고 시장 골목골목에서 고함치며 쉼없이 위험을 알렸으니 더 이상 핑계치 못하리라. 이제 너희가 너희 자식과 후손들에게 자유와 행복을 유산으로 물려줄지 아니면 산지옥 같은 노예의 삶을 물려줄지는 너희 손에 달려있다. 깨닫지 못하는 민족, 어리석고 목이 곧은 민족은 패망하리라. 진실로 이르노니 너희들이 과연 너희 스스로의 손으로 천국문을 여는지 지옥문을 여는지 내가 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보았고 지금도 지켜보고 있으며 남은 기간까지 계속 지켜보리라.